트로트 가수 송가인과 김호중이 복덩이들고 촬영차 태국을 방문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는 시월 이십일 송가인과 김호중이 태국으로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복덩이 들고를 촬영하러 갈 예정이라고 십칠일 밝혔습니다. 복덩이 들고는 국내외에 있는 팬들을 위해 어디든 간다는 콘셉트의 프로그램으로 이번에는 코로나십구로 지친 태국 방콕 교민들을 만나 소통하고 공연으로 위로와 힐링을 선사할 예정이며 김호중과 송가인 외에도 허경환, 금잔디, 정다경이 참여하여 막강한 지원 사격에 나설 예정이라고 합니다. 앞서 복덩이들고 제작진은 십일월 방송을 앞두고 최근 직접 만난 송가인 김호중의 모습을 티저 영상으로 공개했었습니다. 송가인은 티저 영상에서 장판 갈아주고 벽지도 갈고 농사도 도와드리고 새참도 가져가고 불도 떼고라며 할 일들을 줄줄 읊었고 제작진은 김호중에게 운전면허 있으신가요? 라고 질문하고 김호중은 있습니다. 라고 답하는 모습에서 김호중은 복을 배달하는 드라이버 역할도 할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하기도 했었습니다. 팬들은 예능 천재끼리 뭉쳤으니 무조건 대박이어라. 십일월까지 기다릴 자신이 없습니다. 왜 예고를 해서 힘들게 기다리게 하나요? 통통 튀는 송가인, 묵직한 매력의 김호중 이라며 애정 가득한 반응을 쏟아내기도 했습니다. 복덩이 들고는 국민복덩이로 손색없는 송가인과 김호중이 찐남매로 뭉쳐 국민들을 향해 특급 역조공에 나서는 여정을 담습니다. 전국을 넘어 해외까지 위로와 응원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 출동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화제의 중심에 있는 가운데 지난 사일에는 복덩이들고 첫 촬영에서 명품 케미스트리를 뽐냈다고 전해집니다. 국민복덩이 남매 송가인과 김호중이 함께 떠나는 특급 역조공 프로젝트 복덩이 들고는 십일월에 티비조선을 통해 방영될 예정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길 바랍니다.